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시 삼백 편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생각에 간사함이 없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소아, 오늘 이 시간에는 육아편을, 시경소아 육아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육아입니다. 륙입니다. 네, 유후가 자르니 비아이호로다. 에에 부모여 생악으로 샀다. 네, 이거는 비인데요. 사물을 비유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한 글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육자는 크게 자랄 육자입니다. 길게 자랄 육. 그래서 장대한 그런 모양이 되고요. 아는 음, 쑥 아자입니다. 쑥 아. 그래서 맛 있는 나물, 맛 있는 나물입니다. 그리고 호는 다북쑥 아자인데 이거는 아주 흔한 풀이며 그것도 흔한 것 중에 그 흔하니까 좀 천하게 여기는 그런 풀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길게 자란 쑥이라고 여겼더니 그것이 좋은 쑥이 좋은 쑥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천한 다북쑥, 좋은 쑥이 아니라 다북쑥, 흔한 쑥이었네. 에에 부모여, 아, 슬프고 슬프도다 부모여, 우리 부모시여, 너는 생악으로 샀다. 나를 낳을 때 힘쓰고 힘쓰셨도다. 아주 큰 고생하셨네요. 백성들이 이제 힘들어갖고 효자가 부모를 끝까지 봉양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 효자가 있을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안타까움에 이 시를 지은 건데요. 옛날에는 좋은 쑥이라고 좋은 쑥이라고 여겼네요. 근데 지금 와서 좋은 쑥이 아니라 그게 누구냐? 내 아들이네요. 아들, 딸입니다. 아, 옛날에는 효자라고 여겼는데 지금 와서 보니 효자가 아닙니다. 흔한, 흔한 그리고 천한 그런 아들이 되어가 있었네요. 그런데 부모님은 아, 날 낳으실 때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부모님은 그 좋은 아들을 좋은 재목이라고 여겨가지고 음, 나에게 의지해서 그 아 자식에게 의지해서 일생을 바치려 했는데 이제 그 봉양함을 받지도 못하고 죽게 됨을 비유했네요. 그래서 이 부모가 나, 날, 날 낳으실 적에 고생, 고생하셨음을 말하여 거듭 슬퍼한 것입니다. 육육자르니 비아이위로다. 에 부모여 생아노 제사다. 네, 육육 이것도 역시 비인데요. 위는 제비쑥 위자입니다. 제비쑥. 삼월에 이제 처음 싹이 나고 칠월에 또 처음 꽃이 피는 거네요. 그래서 그리고 팔월에는 이제 깍지가, 그 깍지가 생기는데 팥 깍지하고 비슷하고 뾰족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네요. 이 마지막 제자는 고달프다, 아주 힘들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게 자라는 쑥이라고 여겼더니 큰 쑥이 아니라 좋은 쑥이 아니라 어, 제비쑥이었네. 그리고 천한 쑥이었네. 아, 슬프다 슬프도다 우리 부모님이시여 날 낳으실 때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까, 고달프셨겠네요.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병지경의여 유래지치로다. 선민지생이여 불려사지구이로다. 무부하오며 무모하시오 출즉함 훌리요 입정미지요라. 구휼하다 할 때 휼이죠. 네, 역시 여기도 비입니다. 쑥을 비유한 것입니다. 비, 어, 어, 병은 작은 것, 병은 작고 또 경은 크니 모두 술 담는 그릇입니다. 술 담는 그릇 중에 이 병은 작은 것이고 이 경은 큰 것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병, 병, 병자에 이는 빌경자. 그리고 레자는 술통 레자입니다. 술통 레. 에, 그리고 또 선, 이 선은 작은 또 적다는 뜻이다. 아, 이제 작다 크다가 아니고 적다는 뜻, 양이 적음이고, 휼은 근심하다는 뜻입니다. 근심이고, 미는 아닐 미자, 없음, 아, 없다는 뜻이죠. 작은 미자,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술병이 바닥났네. 이게 빌경, 비었다는 뜻이니까 작은 술병이 바닥이 난 것은 큰 술통에 부끄러움의 수치로다.
어, 공공하고 외로운 그 백성들, 백성들이 죽음만, 죽는 것만 갖지 못한 지가 벌써 오래되었네. 아이, 참, 별 볼일 없는 사람 백성이었네요. 그 아버님은, 아버님은 그 누구를 갖다가 누구를 의지, 아, 할 수도 없네요. 누구를, 응? 아버님 없는 것은 없으면 누구를 의지할 것이냐. 의지할 수가 없네. 아버지가 없으니까. 근데 나가면은 마음, 그 마음에, 아니, 어머님은, 아, 어머님은, 어머님이 어찌 또 이제 직역을 하자면 그렇네요. 믿을 수가 없다. 어머님은 누구를 믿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어머님은 없으면 누굴 의지할 수가 있겠는가. 출적함 휴리네요. 나가면은 마음에 근심이, 근심을 가득 품고 또 들어오면은, 들어오면은 돌아갈 곳이 없네. 네, 그 작은 병이 큰 통에 의지하고 큰 통이 작은 병에 의지하면 마치 부모와 자식이 서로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과 같은데요. 그런데 작은 병의 술이 바닥나는 것은 큰 술통의 부끄러움이다, 수치다. 마치 부모, 부모가 편히 살 수 없는 것은 바로 자식의 책임인 것과 같다니. 이 때문에 공공하고 외로운 백성들이 사는 것이 죽는 것만 못한 것이니 아버지가 없으면 믿을 곳이 없고 어머니가 없으면은 어머니가 없으면은 의지할 곳이 없다. 이 때문에 나가면 마음이 근심이 품고 또 들어오면은 돌아갈 곳이 없는 것과 같다라고 한 시네요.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부해생하시고 모해구가하시니 부하유가시며 장하유가시며 고아보가시며 출이보가시니 욕보지덕인된 호천만극이셨다. 네, 이 장은 부어 되겠네요. 자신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서술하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네, 낳았다. 이게 낳았다 하는 것은, 나를 낳았다는 것은 그 길을 근본으로 하여 말한 것이고요. 국가, 여기 있는 기를 국자와 기를 육자, 육자는 기르다는, 모두 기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부는 어루만지다. 어루만질 무자도 되고 어루만질 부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루만질 부라고 제가 읽었는데 무로 읽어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음, 육은 감싸, 기를 육자가 이게 여기에도 기를 육자인데 감싸서 기름이고, 고는 돌아볼 고 두루두루 살피는다는 뜻입니다. 복은 다시 복, 되풀이하다 하고, 또 이 복은 배복자죠. 품에 안은 것, 내 배에 안고 있는 것. 망은 없을 망자고 그건 다합니다. 다함이 없다. 네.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 나를 기르시니, 이 사자소학 맨 처음에 이 글을 옮겨 놨죠. 네, 어루만져서 길러주시고 또 날 키워주셨으니, 키워주시며 키워주고 나를 자라게 해주고 또 어루만 가꾸어 주셨으니 또 나를 돌보시고 또, 또 나를 돌보시니 나를 안고서 나를 안고서 들어오고 들어오고 나가시니 나가고 들어오시니 그 은덕을 갚으려 하오니 하늘과 같이 호천만극이를 샀다. 호천 하늘처럼 다함이 없다. 끝이 없더라. 부모의 은혜가 이러하니 그 은덕을 갚고자 하면 그 은혜의 크기가 하늘과 같아서 끝이 없이 갚을 길이 알 수가 없다라고 한 것입니다. 네, 부모님 모시고 계시는 분 이걸 이 내용 잘 사기, 새겨서 어, 부모님한테 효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모님은 영원히 살아계시지가 않습니다. 네. 효도하려고 보면은 부모님은 안 계시죠. 네, 일찍 처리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남산 열렬이연을 표풍발발이로다. 민막불곡이연을 아독하해요.
네, 흥입니다. 음, 음, 열열은 높고 또 큰 모양입니다. 높고 큰 모양이고, 발발은 쭉 빠르다는 모양이네요. 표풍은 태풍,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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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이죠. 네, 회오리바람. 곡은 잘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산 크고도 높은데 회오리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어오네. 음, 백성들, 남들 모두 잘 사는데 음, 백성들이 곡식이 없지 않다 하는 것은 넉넉하다 이래서 잘 사는데 나만 나만 유독 어, 무슨 해를 갖다가 당하고 있어. 네. 남산 율율이여늘 표풍불불이로다. 민막불곡이여늘 아독불졸호리라. 네, 흥입니다. 율, 율은 아까처럼 열열과 같습니다. 음, 열열 높고 큰 모양이지요. 네, 그리고 음, 불불, 불불은 여기 아까의 발발과 같습니다. 앞장의 발발을 빠른 모양이지요. 빠른 모양 불불입니다. 네, 졸은 끝나다, 마치다, 여기까지 봉양하다 하는 뜻입니다. 보겠습니다. 남산 높고도 큰데 회오리 회오리 바람 세차게 부네. 남들은 모두 넉넉하게 잘 사는데 내만 홀로 부모님 봉양을 다 하지 못했네. 네. 진, 진나라에 왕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이제 죄가 없이 죽었네요. 죽었대서 언제나 그 사람은 시경을 읽을 때면 에에 부모여 생아 구로 샀다에 이르러서 세 번을 반복하고 눈물을 흘렸다 합니다. 이에 제자들이 이 편 배우는 것을 그만두었으니 시가 사람을 감동을 시키는 것이 이와 같다고 하였네요. 작은 술통이 바닥 남은 것은 큰 술통의 수치로다. 내 아들이 잘못되고 한 것은 그 부모의 수치가 된다는 얘기, 원망을 듣게 된다는 얘기, 수치가 된다는, 부끄러움이 된다는 얘기네요.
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시삼백을 이러니 폐지하여 사무사라 소아 육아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